네, 안녕하세요. 이번 코너는 생태적 마을교육공동체 의미를 탐색해가는 코너입니다. 제 책의 제목이 마을교육공동체의 생태적 의미와 실천이라는 것인데요. 요 내용을 순서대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왜 마을교육공동체가 대두되었고 왜 마을교육공동체가 필요한지에 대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신자유주의적 교육의 변화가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자유주의적 교육의 특징이라고 하면 아시다시피 경쟁과 그 다음에 평가라는 기제를 통해서 학교를 시장화시키는, 시장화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죠. 그 단적인 예로 우리는 현재 학부모와 학생을 교육 소비자라고 부르는데 어색함이 없습니다. 학생과 학부모가 교육 소비자라면 교사는 교육 공급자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학생이라는 교육 소비자와 교사라는 교육 공급자가 만나는 학교는 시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사들의 가르침은 교육 서비스가 될 수 있는 거고요. 학생들은 소비자로서 교사가 제공하는 교육 서비스를 이렇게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최근 우리 일반적인 학교에서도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도 다른 공부를 하기도 하고요. 엎드려서 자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교사나 선생님들이 만류하거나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데 굉장히 제한적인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문제는 이러한 교육을 과연 누가 원하느냐라는 겁니다. 물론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은 이러한 교육을 원치 않을 겁니다. 그리고 학부모도 학교 교실에서 학생들이 엎드려 자고 다른 공부를 하는 이런 교실 속 상황을 정말로 원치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놓여 있는 학생들도 이러한 교육에 만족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얘기는 누구도 원치 않는 교육들이 우리 교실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거는 신자유주의적 교육의 일종의 폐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키우려고 하는 아이들이 합리적이고 현명한 교육 소비자인지 아니면은 민주적인 시민인지 우리 사회가 우리 교육에게 재차 묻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교육은 이에 대해 답변을 해야 될 상황이기도 합니다. 합리적인 소비자로서의 권리가 아니라 민주적 시민으로서의 권리를 우리가 교육시켜야 되고, 그 민주적 시민으로서의 의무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삶이라는 혹은 사회라는 맥락적 지식, 맥락적 소양이 필요한데요. 그것을 학교에서만 온전히 가르칠 수 있는 시대는 이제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아이들의 배움이 학교와 교실이라는 이 울타리를 넘어서고 또 교과서라는 틀을 깨고 시대적인 혹은 사회적인 요구에 그리고 사회적인 상황에 젖어들면서 그 삶의 어떤 맥락 속에서 호흡하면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제공을 해야 됩니다. 마을교육 공동체가 최근 이렇게 부각되고 있는 것도 이러한 시대적이고 사회적인 요구에 부합을 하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